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기도가 막힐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기도가 막히고 아무 말도 나오지 않을 때의 답답함과 좌절감을 경험하셨을 거예요. 저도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기도가 안 되는 순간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제가 경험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많은 분들이 다시 기도하는데 작은 힘이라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과 소통하는 가장 소중한 방법이지만 때로는 그 기도조차 나오지 않는 순간이 있습니다. 병원 대기실에서 진단 결과를 기다리며 떨리는 마음으로 앉아있을 때, 또는 어려운 고민으로 잠 못 이루는 새벽에 혼자 침대 옆에 앉아 불안한 마음을 안고 괴로워하고 있을 때, 머릿속은 복잡하고 마음은 무너져 있지만 기도는 목까지 차올라 나오지 않죠. 간절히 기도하고 싶지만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고 싶어도 마음을 추스르고 말을 꺼내는 것조차 버겁게 느껴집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을 것만 같고 하나님과의 연결이 끊어진 것 같은 그 답답함에 빠져 있게 되죠. 기도로 주님과 대화한다는 것은 절대 혼자가 아니라는 확신을 주는 특별한 경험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은 우리가 약할 때 성령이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 우리 대신 간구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무엇을 위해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를 때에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어느 날 이런 답답한 마음과 힘든 마음을 알고 있던 지인이 단지 주님, 주여 라고 외쳐보기만이라도 해보라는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정말 아무 생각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기에 그저 간절하게 주님이라는 말을 외쳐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기도하는 매 순간 순간 그 이름만을 부르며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런 변화도 느껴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주님을 불렀습니다. 그 과정에서 신기하게도 제 마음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고 굳어있던 마음이 녹아내리고 막힌 가슴이 뻥 뚫리는 듯한 경험을 했습니다. 어느 순간 억눌렸던 감정이 터져나오면서 기도가 다시 터지기 시작했어요. 기도가 막힐 때조차도 그저 주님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저의 간절함을 들으셨던 거죠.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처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신 약속이 제 삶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필요할 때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알 수 없는 크고 중요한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려는 마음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기도가 전혀 되지 않고 막혀 있다고 느끼신다면 저처럼 주님이나 주여라는 말만이라도 절실하게 계속해서 불러보세요. 그 단순한 이름 안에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마치 엄마를 부르는 아기의 울음처럼 주님이라는 외침은 우리의 모든 감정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고 우리의 마음 깊은 곳을 보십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간절함을 표현하는 것이에요. 말을 못해도 괜찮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우리의 마음을 드리면 됩니다. 때로는 침묵 속에서 주님을 묵상하는 것도 좋습니다. 기도가 우리에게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주님을 부르는 것의 힘을 믿으십시오. 시편 삼십사 편 십칠 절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기도가 막힐 때 주님을 부르는 것의 힘을 믿으세요. 주님은 우리를 돌보시며 인도하실 것입니다. 주님의 도움을 빌며 우리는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주님과 함께 우리는 강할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여 힘과 용기를 얻어 앞으로 나아갑시다. 혹시 여러분도 오늘 기도가 막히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힘들다면 지금 바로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백 번까지라도 외쳐보세요. 주님을 계속해서 부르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고 마음이 열리는 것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기도 생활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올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주님의 놀라운 응답의 은혜가 임할 것을 믿습니다. 댓글에 주님이라고 남겨주세요. 함께 기도하고 서로 격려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마지막으로 짧게 기도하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기도가 막힐 때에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에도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해주세요. 특히 이 영상을 시청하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평안과 위로를 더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에 항상 함께하시고 응답하실 것입니다.